여기는 시골 마을의 유일한 을지 다방. 마을 남자들의 사랑방이자 오늘부터는 새 할아버지의 전쟁터가 될 예정이다. 철수, 영수, 길동. 세 친구는 오늘도 어김없이 다방 문을 연다. 오늘도 김 사장이랑 수다나 떨까? 철수가 말했다. 커피 한 잔에 농담 서비스지 뭐. 영수가 웃었다. 그런데 길동이 멈칫했다. 야, 오늘 분위기 다른데? 카운터엔 평소의 김 사장이 아니라 금발의 젊은 여성이 환하게 웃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러시아 억양이 섞인 목소리에 세 할아버지는 동시에 입을 다물지 못했다. 그날부터 세 친구의 전쟁이 시작되었다. 먼저 나타샤 옆자리 차지하기 전투. 내가 제일 나이 많으니까 내가 옆에 앉는다. 철수가 선언했다. 무슨 소리? 장의사 순서야? 영수가 반박했다. 야, 신사답게 가위바위보 하자. 길동이 제안했다. 결과는 철수의 승리. 철수는 의기양양하게 외쳤다. 봐라. 하늘이 날 선택했어. 커피 4잔이요. 나타샤가 환하게 웃으며 팔짱을 끼고 볼에 뽀뽀까지 해주자 철수는 그대로 얼어붙었다. 여기요. 커피 5잔 추가요. 영수가 질세라 외쳤다. 10잔. 길동도 가세했다. 야, 너희 셋이 커피 10잔을 어떻게 마셔? 김 사장이 황당해했다. 괜찮아. 내일 또 마시면 되지. 철수가 당당하게 답했다. 그날 이후 매일이 전쟁터였다. 월요일 철수 커피 6잔. 화요일 영수 10잔. 수요일 길동 12잔. 나타샤는 늘 환하게 웃으며 뽀뽀 서비스를 이어갔다. 그런데 사건은 집에서 터졌다. 여보, 카드값이 왜 30만 원이야? 영수 부인이 카드 명세서를 흔들었다. 러시아 사람이 새로 왔는데 영수가 땀을 흘렸다. 뭐라고요? 부인의 목소리가 한 옥타브 올라갔다. 영수는 식은땀을 흘렸다. 결국 부인의 판결이 떨어졌다. 다방 출입 금지. 다음 날 철수와 길동만 다방에 남아 있었다. 영수는 부인한테 걸렸대. 그때 다방 문이 열렸다. 영수 부인이 들어와 환하게 웃었다. 아가씨, 우리 남편 요즘 활력 넘치게 해줘서 고마워요. 오늘 커피는 내가 쏜다. 철수와 길동이 환호했다. 그런데 나타샤가 영수 부인 볼에도 뽀뽀를 했다. 부인은 얼어붙었고 철수가 속삭였다. 이제 알겠지? 이게 바로 을지 다방의 매력이야. 그날 이후 영수 부인도 단골이 되었다는 소문이 마을에 퍼졌다.
고맙습니다.